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번 시간부터는 우리가 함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 column을 내가 원하는 것을 꺼내올 수 있거나 또는 원하는 row를 필터링해서 여러분들은 그 격자 형태의 테이블에서 원하는 그 값을 얻어올 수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좀 더 디테일하게 데이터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그 함수의 도움을 좀 받아야 되는데요. 함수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보기 위해서 일단 분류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사용할 함수는요, 그 값, 우리가 사용하는 오라클에 사용하는 그 값의 종류에 따라서 함수도 나눠져요. 그래서 문자를 다루는 그런 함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숫자, 날짜, 그 다음에 null. 자, 이런 값들을 이용해서 그 뭐 붙여주거나 변환해주거나 잘라주거나 그렇게 도움을 주는 함수들이 있고요. 그런 값들 사이에 변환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할 경우 형변환, 수, 뭐 숫자를 문자열로, 또 문자를 날짜로, 또 날짜를 숫자로, 뭐 이런 식으로 변환할 수 있는 함수, 그 다음에 집계 함수 이렇게 나눠볼 수 있는데, 우리가 제일 먼저 볼 함수는 역시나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런 문자열 관련된 함수겠죠. 문자열 함수는 어, 이렇게 종류가 좀 많이 있는데요. 사실은 알고 보면 별거 아니고요. 또 한글을 쓰는 우리에게는 전혀 쓸모없는 그런 함수도 어, 존재하기도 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함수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가장 먼저 다루게 될 문자열 함수는 역시나 문자열을 더 잘게 쪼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함수인데요. 여기 보는 것처럼 이제 substr이라고 하는 것과 함께 전체 문자를 넣습니다. 넣는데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아, 그 두 개만 이제 넣을 수도 있고요. 또는 세 개를 넣을 수도 있는데 두 개 넣었을 경우에는 자, 전체 문자열과 어, 시작값만 넘긴 거거든요. 그래서 잘라달라고 할 때 세 번째가 위치가 일, 이, 삼이 됩니다. 이 세 번째부터 이렇게 잘라주는 그러한 방식의 함수를 쓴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세 개를 넣는데 이거는 뭐냐면 첫 번째 문자열에서 세 개를 잘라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가 얘잖아요. 여기서부터 세 개, H, E, L, H, L, 헬이 어, 뽑혀져 나오게 됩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B라고 하는 걸 쓸 수도 있는데요. 이 B라고 하는 걸 쓰게 되면 여기 있는 문자열이 만약에 바이트 단위로 다루고 있는 그런 문자, 영문자라면은 아, 얘는 뭐예요? 어차피 이거 글자 하나가 일 바이트니까 여기 삼이라고 하는 것은 세 번째 바이트부터 자른다는 거거든요. 세 번째 문자가 아니라 세 번째 바이트. 하지만 얘 영문자이기 때문에 H, E, L. 자, 세 번째 바이트가 여기가 되겠고요. 여기서부터 자르면 엘엘오 똑같은데, 만약에 여기가 지금 한글이라든지 또는 다른 나라의 언어라면, 영어가 아닌 다른 나라의 언어라면 이 내용은 어떻게 돼요? 좀 달라지게 됩니다. 한글은 이 한 글자가 삼 바이트거든요. 그러니까 삼 바이트니까 애매하게 잘리게 되겠네요. 자, 이걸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고 그 다음 다른 문제를 얘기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제가 그 문자를 한번 얻어내고 싶은데요. name이라고 하는 걸 한번 출력해 볼까요? 멤버에서.
자, 이렇게 했는데 제가 name을 좀 잘라보고 싶어요. 자를 때 처음에는 이제 캐릭터 단위로, 문자 단위로 잘라볼게요. 그래서 어, select 할 건데 name이라고 하는 것을 전체 문자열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일부 문자를 자르기 위해서 substr을 할 거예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두 번째 문자부터 잘라주세요 라고 할 겁니다. 라고 하면 자, 두 번째 문자부터 잘 잘라져 나오죠. 그런데 이거를 b라고 하는 것을 쓸 수 있는 함수가 있어요. 바이트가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글자 하나가 이제 한글이잖아요. 유니코드잖아요. 그러면 글자 하나가 몇이에요? 그렇죠. 삼 바이트죠. 그러니까 자를 때 애매하게 되겠네요. 그 앞에 있는 일 바이트와 나머지에 해당되는 것들을 같이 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할까요? 사 바이트부터 할까요? 그럼 앞에 첫 글자는 예, 삼 바이트니까 다 없어지고 사 바이트부터 잘라라 라고 하면 자, 정확하게 잘 잘려 나왔네요. 그 두 번째 글자부터. 이렇게 해서 우리가 문자를 자를 수 있는 함수에 대해서 지금 봤는데, 자, 문자를 자를 때는요, 여러분들이 어, 어떤 식으로 많이 사용하냐면 지금 잠깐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문자를 자르는 건 굉장히 많이 사용될 수 있는 그러한 그 함수예요. 그래서 모든 학생의 이름을 출력해 달라고 하는데요. 이름에다가 여러분들 그 생년월일 있잖아요. 생년월일을 출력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는 이름과 생년월일을 출력해 주세요 라고 하면 두 개의 column을 선택해서 select 하면 돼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출생 어, 연월일이 아니고 출생월만 조회해 달라는 거죠. 그러면 저희가 그 월만 따로 관리하고 있는 column이 존재하지 않고요. 월이라고 하는 것은 년, 월, 일과 함께 birth라고 하는 그러한 그 column에 들어있거든요. 그럼 뭐 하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substring 하라는 얘기죠. 여러분들이 지금 배웠으니까 어, 학생의 이름과 그 다음에 substring을 한 birth라고 하는 그 column에 있는 값을 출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제가 뭐 보여줘도 상관없는데 여러분들이 먼저 한번 충분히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 해보셨습니까? 아마 이렇게 하셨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name과 그 다음에 substring을 해서 아, 여기 날 생년월일에서 세 번째죠, 세 번째. 자, 세 번째에서 두 개만 뽑으면 월이 되는 거죠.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다가 select해서 아, 저 위에 있는 걸 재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name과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원했던 그 월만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죠? 이 월만 나오게 하고 싶으면 그렇죠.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렇죠. substring을 하는데 substring 자, birthday가 전체 문자열이고요. 거기서 어, 몇 번째 글자가 돼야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그렇죠? 여섯 번째부터 두 글자만 이렇게 하라는 거죠. 그러네요. 그러니까 딱 월이 나온 것 같네요. 맞아요. 월이 나온 겁니다. 자, 그럼 확인해 볼게요. 일단 select, 자, 이렇게 한 거와 비교해 볼게요. 일단 아, 뉴렉이 공삼월이고요. 뉴렉 공삼월, 홍길동 공이월, 손오공 십이월입니다. 맞죠? 공삼월, 공삼월, 공이월, 십이월 맞죠? 자, 여러분 잘 뽑았고요. 이렇게 해서 뽑는데 문제가 이제 이 녀석을 월만 뽑았을 경우에는 음, column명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column명을 우리가 나중에 쉽게 찾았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column명도 마음에 들고 이름도 마음에 들고요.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substring을 좀 써봤는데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substring은 여러 용도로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얘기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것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그 회원 중에서 전화번호가 공일일로 시작하는 회원의 모든 정보를 출력하세요. 자, 위에 거 한번 어, 사용해 봤으니까 이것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자, 이 내용은 조금 다르죠. 위에 거하고는. 지금까지 우리가 select에서 값을 추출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만 설명을 했더니 이제 갑자기 이제 where가 떠오르지 않는 거예요. where가 떠오르지 않아서 무조건 select 안쪽에다가 함수 쓰려고 하는 그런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 query를 잘만 생각해 보면 이 질문 좀 달라요. 전화번호가 공일일로 시작하는 회원의 모든 정보래죠. 그 회원의 모든 column은 다 출력해 달라고 하는 거예요. 다만 아, 필터링을 좀 해달라는 거죠. 공일일로 시작하는 회원으로만. 그러니까 조건문이죠. 조건문. 그러니까 공일일을 출력해 달라는 게 아니에요. 공일일로 시작하는 회원의, 그쵸, 그런 회원의 모든 정보를 출력하시오 라고 하는 거니까 지금 우리가 substring을 그 select의 그 출력하는 부분이 아니라 where절에서 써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 where 해가지고 substring. 그래서 폰이라고 하는 것을 첫 번째부터 세 글자만 뽑아서 그걸 공일일과 비교했을 때 아, 그 회원이 이 조건에 맞으면 모든 column을 출력하는 거예요. 이 query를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내가 지금 조건절이 필요한 건지 아니면 뽑아내야 할 정보가 아, 필요 무엇인지.
그냥 무턱대고 어, 앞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계속해서 이어나가시면 안 되겠고요. 지금 내가 어, 행을 어, 필터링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column을 어, 열을 필터링 해야 되는 건지 그걸 잘 생각하시고 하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하셨다면 잘 하신 겁니다. 잘 하셨는데 조금 아쉬운 건 있어요. where절에는 그 함수라고 하는 것을 쓸 수 있긴 하지만 함수가 where절에 들어가면 전체 테이블의 레코드가 만약에 일억 개가 있다고 하면 일억 번의 함수 호출이 일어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함수 호출이 아닌 연산자가 있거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뭐 이런 식으로 연산자를 쓸 수 있다고 하면 오히려 연산자 쓰는 게 조금 더, 예, 더 바람직한 방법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도 패턴 가지고 써도 충분히 아, 공일일로 시작하는 멤버를 찾을 수가 있거든요. 자, 조금 전에 저희가 그 풀이를 할 때 이거 여러분들 직접, 직접 여러분 풀어보셨습니까? 아, 못하셔도 상관없어요. 이건 하셨습니까? 못하셨어요? 그럼 다음 문제를 한번 낼 테니까 그 문제 여러분들이 꼭 한번 해보실 수 있도록 해보시고요. 자, 다음 문제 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 중에서 생년월일이 아, 칠월, 팔월, 구월인 회원의 모든 정보를 출력하시오. 어떻게 가능하시겠습니까? 칠, 팔, 구월인 회원의 정보를 출력하세요. 지금 내가 where절에다가 뭘 써야 되는지 아니면 출력하는 column에다가 뭘 써야 하는 건지 격장이잖아요. 내가 지금 원하는 게 아, column을 원하는 건지 where를 원하는 건지 잘 생각하시고 그 column과 where에서 네, 어떤 데이터를 비교하는 건지 어떤 데이터를 추출하는 건지 생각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query 작성해 보셨나요? 자, 작성해 보셨으면 아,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팔, 구월. 음, 그렇죠. 자, 회원 중에서 칠, 팔, 구월이 생년월일이 되는 거죠. 자, 지금 우리가 한번 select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 그 문장 자체는 이런 거예요. 모든 column을 또는 모든 정보를 출력해달라. 뭐를? 회원의 모든 정보를. 다만 생년월이 아, 육칠팔이에요. 아, 칠팔구에 생년월이 칠팔구예요. 그러면 우린 두 가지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일단은 substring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substring을 해서 아, 회원이 가지고 있는 그 생년월일과 관련된 column에서 아까 봤지만 생년월일은 뭐 몇 년 그 네 개의 글자가 있었죠. 뭐 이런 식이었잖아요. 뭐 천구백구십구 년 다시 공칠월 다시 뭐 십일 이런 식이었는데요. 이 전체 문자에서 우리가 아, 요것만 이것만 빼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이거를 지우고 자, 이게 전체 문자라고 하면은 이게 verse가 되는 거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번째에서부터 두 글자 아까 해봤었죠? 그렇습니다. substring에서 여섯 번째에서 두 개의 글자를 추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녀석이 뭐냐? 칠, 팔, 구. 그러면 이렇게 비교해야 되겠죠? 칠 또는 칠월이냐 아니면 팔월이냐. 아이고, 잘못 썼네요. 이렇게 되겠죠? 팔월이냐 아니면 구월이냐. 자, 이렇게 써야 되겠지만 쓰고 나니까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겠죠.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그죠? 오알을 쭉 나열할 일이 있으면은 어떻게 알아? 우리가 뭐 배웠었죠? 예, in이라고 하는 걸 배웠었죠. 그래서 그 녀석을 칠, 팔, 구. 자, 이렇게 하면 그렇죠. 여기 그 여기서 잘라서 가져온 그 두 개의 문자는 문자열은 공칠이거나 또는 공팔이거나 또는 공구 중에 하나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의 그 멤버의 정보를 어, 출력해 달라. 하나 나왔네요. 음, 여기 보시면은 자, 생년월일이 여기 있는데 공팔월 잘 됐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볼까요? 이거 반대되는 거. 그러니까 공칠팔구가 아닌 나머지 사람들 어떻게 비교하죠? 얘네 빼고 not in이었죠? not in. 자, 나머지 사람들이 나왔는데요. 음, 전체 회원이 일곱 명이었으니까 일곱 명 중에서 아까 한 명 나왔고요. 이건 반대니까 여섯 명 나왔네요. 아, 여러분들 이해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아, in이란 연산자 살짝 또 까먹었었죠. 아, 저게 있었지. 이제 지금쯤 아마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될까요? 아까와 이제 문제가 거의 비슷한데 전화번호를 등록하지 않은 회원 중에서 이게 더 추가됐네요. 아, 전화번호를 등록하지 않은 회원 중에서 생년월일이 칠팔구. 이걸 어떻게 할까요? 자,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예, 조건절 하나만 더 들어가면 되죠? 자, 다 해보셨을 거라 생각되고요. 여기다가 where, 뭐 앞에다 써도 되고 뒤에다 써도 상관없는데 여기다가 제가 조건 하나만 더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전화번호가 등록되지 않았다는 거죠. 그 전화번호는 폰인데요. 폰이 is not, 아, is null. 이게 등록되지 않은 거잖아요. 등록되지 않았으면서 칠, 팔월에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거는 빼고, 자, 이렇게 되면 자, 전화번호는 널이고요. 그리고 그렇죠. 어, 생년월일, 생년월은 칠, 팔, 구월 중에 해당되는 회원을 뽑으시오. 아마 없겠죠? 어, 이걸 좀 바꿀까요? 지금 생년월일이 이월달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이월달, 삼월달 이렇게 할게요.
자, 일단 멤버가 갖고 있는 데이터 중에서 전화번호를 등록하지 않은 회원이 누가 있는지 먼저 보도록 하고요. 자, 폰을 등록하지 않았네요. 아, 애석하게도 전화번호를 등록하지 않은 회원은 생년월일도 등록하지 않았네요. 그래서 이제 검색이 안 될 겁니다. 자, 어쨌거나 여러분들이 그 검색을 어, 할 수 있도록 뉴렉 하나만 좀 바꾸도록 할게요. Update members set phone 에다가 아, 폰을 업데이트 하면 되겠죠. birthday 에다가 천구백구십구 년 공일월 아, 공구월 삼십 일 이렇게 업데이트 할게요. where 꼭 써야 되겠죠. 자, 멤버 아이디가 뉴렉인 사람에 대해서. 자, 업데이트가 또 오랫동안 안 했던 여러분들 가물가물 하신 분이 계실 거예요. 이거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계속 아마 쓰게 될 겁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거나 여러분들이 지금 데이터베이스를 배우면서 단순하게 데이터베이스를 배워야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계속 까먹어요. 이제 프로젝트 하나 만들어야지 생각하면서 내가 만들고 싶은 그런 사이트 하나씩 하나씩 계속 만들다 보면 잊어먹을 만하면 쓸 수밖에 없는 그런 query문이 될 겁니다. 아이고, set이라고 하는 키워드가 잘못 들어갔네요. 자, 다시. 자, commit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죠. 자, 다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그랬더니 예, 됐네요. 여기 지금 폰이라고 하는 것은 null이면서 그렇죠. 생년월일이 이 조건 범위 안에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그, 자, 문자 함수 중에서 substring을 알아봤는데요. 그 substring의 반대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얘는 문자를 아, 잘라내는 건데 아, 또 다른 게 있다면 바로 문자를 합치는 연산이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concatenate라는 함수인데요. 여기 홍이라고 하는 문자와 길동이라는 문자를 concatenate로 감싸기만 하면 두 개가 아, 합쳐진 그런 문자가 출력이 됩니다. 음, 그래요. 이 두 개의 문자를 합치는 여러분들이 그런 것을 원하시면 concatenate 쓸 수 있는데 어, 사실은 이 문자를 더하기다라고 할 경우에 더 많이 쓰는 게 있다면 우리 옛날에 이런 거 배웠었는데요. 덧셈 연산자. 그쵸? 음, 이거 덧셈 연산자는 이제 숫자 연산이기 때문에 문자열 연산하고는 상관이 없지만 아, 문자열 연산은 어떻게 돼요? 그렇죠. 이게 바로 문자열 더하는 연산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자열을 더할 때 이 함수를 쓸 것인가 아니면 이 연산을 쓸 것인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아무래도 함수보다는 성능면으로 보면 연산이 더 빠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이런 연산을 쓰는 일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다른 그 문자 함수가 뭐가 있냐면은 그 trim 함수가 있는데요. trim 함수는 빈 공백을 없애는 녀석이에요. 여러분들이 어, 왼쪽 여기 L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왼쪽에 trim을 없애는 건데, 여기에 문자열이 있을 경우에 왼쪽과 오른쪽에 빈 공백이 있잖아요. 그럼 얘는 왼쪽만 없애주는 녀석이고요. 얘는 오른쪽만 없애주는 녀석이에요. 근데 양쪽을 다 없애주는 녀석이 있어요. 바로 그냥 trim이죠. 얘는 왼쪽의 빈 공백과 오른쪽의 빈 공백을 다 없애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소문자와 대문자를 변경하는 그런 함수가 있는데요. 이 lower라고 하는 거 있어요. 그 lower라고 하는 녀석은 그렇죠. 지금 현재 대문자, 소문자 막 섞여 있죠. 일부러 이렇게 섞어 놨는데 아, lower라는 녀석으로 이제 호출하게 되면 lower라는 녀석에게 이 값을 넣어주게 되면 다 소문자로 바뀌게 돼요. 반대로 upper라는 녀석은 다 대문자로 바뀌게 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조금 전에 본 것처럼 우리는 그 특별하게 뭐 데이터베이스 있는 column을 이용하지 않고 아, 그냥 내가 숫자를 막 또는 문자를 막 입력을 해서 그렇게 바뀌는 걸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소문자로 넣었다가 대문자로 넣었다가 뭐 이런 식으로. 자, 이거를 이제 from에서 dual이라고 하는 더미 테이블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다 소문자로 바뀐다는 거죠. 예, 다 뉴렉으로 바뀌었어요. 반대로 하면, 자, 반대로 하게 되면 이제 upper가 되겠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lower라는 거, 그 다음에 upper라는 거 도대체 왜 쓸까요, 이거? 음, 그렇죠. 이런 경우에 많이 씁니다. 여러분들은 그 패스워드라든지 아이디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회원 가입을 하고 나서 이제 로그인 같은 거 할 거예요. 그럴 때 대소문자를 가리지 않고 검사해야 될 때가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뭐 아이디를 대소문자 가리지 않고 조회할 수 있게 하겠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그럴 경우 이제 이런 것들을 많이 써요. 그 무슨 소리냐면은 제가 만약에 그 select를 하는데요. members 해가지고 where 했어요. 그 다음에 멤버 아이디를 가지고 제가 뉴렉을 찾으려고 뉴렉이라는 아이디를 검색합니다. 검색이 될까요? 안 될까요? 자, 뉴렉이라는 그 검색이 되는데요. 그러면 대소문, 대문자로 한번 써볼까요? 지금 현재 데이터베이스는 멤버가 대문자 뉴렉도 있고 소문자 뉴렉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검색하고 싶은 게 대소문자 가리지 않고 다 나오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죠? 기존에 그 안에 있는 녀석이 소문자든 대문자든 제가 검색하는 그런 키워드가 다 대문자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upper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column에 있는 내용을 다 upper 대문자로 바꾼 거거든요. 그래서 검색을 하게 되면 세 개가 나오죠. 소문자도 나오고 대문자도 나오는 거죠. 왜냐하면 다 대문자를 비교했으니까, 소문자에서도 다 대문자로 바꿔서 비교했으니까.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소대문자를 가리지 않고 검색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upper나 lower를 쓸 수가 있다 이거죠. 그렇지 않으면 소문자를 비교하면 소문자만, 대문자를 비교하면 대문자만 나오게 돼요. 자, 모르긴 해도 양쪽을 다 대문자로 바꿔서 비교하거나 소문자를 바꿔서 이런 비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많이 쓰는 게 이제 replace인데요. 그 replace 보시면은 그 전체 문자에서 전체 문자에서 we라고 하는 문자를 you라고 하는 걸 바꿔주는 거예요. 그럼 where we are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걸 where you are로 바꿔주는 거죠. 여러분들 한번 타이핑 쳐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translate는 좀 특별해요. 그 뭐냐면은 어, where we are라고 하는 것이 이제 문자열이 아니고요. 여기 전달되는 게 문자열이 통째로 바뀌는 게 아니에요. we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게 통째로 바뀌었었잖아요. 그 we가 이 통째로 u로 바꾸는 건데요. 얘는 그게 아니라 W는 Y로 바꿔주고 이 전체 문자열에서 W는 Y로 바꿔주고 E는 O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얘는 뭐죠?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그냥 원래 여기 있는 것하고 여기 있는 것하고 길이가 같아야 의미가 있겠죠? 그렇다고 오류가 나는 건 아니고요. W는 Y로, E는 O로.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자, Y로 바뀌겠죠? 이거는 예, Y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E는 어떻게 돼요? E는 E는 예, O로 바뀌고 O로 바뀌고 O로 바뀌고 O로 바뀌게 돼요. 각각이 나눠져서 각각 나눠진 그 값들이 아, 이 대치되는 그 세 번째 인자로 바뀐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얘 replace는 이 문자를 통째로 바뀌는 거, translate는 아, 각각의 문자가 그 다른 문자끼리 대치돼서 바뀐다는 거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 replace라는 함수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으니까 그럼 replace를 이용해서 여기 있는 그 문제를 한번 풀어보라 라고 하면, 자, 조금은 당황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일단 문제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회원의 이름을 출력해 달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아, 주소를 출력해 달라는 거예요. 근데 주소에 대해서는 혹시 빈 공백이 있다면 빈 공백을 다 빼고 문자들이 쭉 붙어 있게 그렇게 출력해 달라는 거예요. 뭐 서울시 한 칸 띄고 강서구 한 칸 띄고 이렇게 있다면 서울시 한 칸 띄고가 아니라 그냥 붙어서 서울시 강서구 이렇게 예, 빈칸이 없도록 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이미 힌트는 다 나왔죠. 이 여기에 있는 함수를 쓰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함수를 써가지고 주소에 빈칸을 없애라.
예, 다 하셨을 거라 생각되는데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아, replace해서 여기 한 칸짜리 그 빈 공백을 없도록 하는 걸로 바꾸란 얘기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예, 충분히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 얻을 수 있는데요. 아, 이거는 뭐 그렇게 실용적인 그런 예제는 아니고요. 함수라고 하는 것을 배웠으면 그것을 활용할 수 있는 응용 능력이 얼마큼 되는지 간단하게 테스트 해봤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는 문자열과 관련된 함수를 다루고 있는데요. 예, 다음 시간에 나머지 문자열과 관련된 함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예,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